옛날에 왔을 때는 그럼 2016년이었나? 15년이었나? 신칸센 유치한다고 엄청 광고했었는데 지금은 신하코다테라고 새로운 데를 만들어서 신칸센으로 도쿄까지 갈 수 있게 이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그런 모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신칸센인가? 날씨 좋고. 아, 짐을 맡기니까 아주 편하네. 아, 이쪽이 아침 시장이라고 하는데, 오, 좀 구경 좀 할까? 마스크 좀 끼고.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핵짜령. 여기서 뭐 사 먹는가 보다, 약간. 저기 역시 입구 쪽에 있는 곳들이 장사가 잘 되고, 아, 뒤에 쪽은 장사 안 되는 게 마음이 아프네.
海よりシブルじゃない。
<gasps> 럭키빼로, 나 여기 진짜 카레가 진짜 맛있는데 2층에 있으니까 더 먹기 좋을 것 같아. 가봐야지. 아니 뭔데? 왜 기다리는 거야? 관광객 많아져가지고 그런가? 아, 밥 먹어야 하는데. 지점이 많네. 딴 데서 먹을까? 저 빨간색이 You're here인가? 그러면 에이. 우와, 뭐야? 그냥 길인데도 이쁘네. 담기는 게 너무 이쁜데? 오, 도시락통 이쁘다.
우와, 반대쪽에 바다가 있고 저기 있네. 맛집. 밥 먹어. 그냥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서 시켰는데 진짜 금방 자리가 날 것 같아요. 하코다테 넘버원 메뉴, 럭키삐에로 넘버원 메뉴. Chinese chicken burger and cheese potato fries and oolong tea. 집 앞에 있으면 한 달에 한 번 먹었을 거야. 향기. 치킨 향기. <laughs> 아주 배부르게 먹고 갑니다. 시영전철 타러. 3번 타야 해서 한 번은 그냥 타려고요. 이 영상을 내가 쓸까? 내가 브이로그를 만들까? 내가 걸어온 게 진짜 이 눈이 많이 쌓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무도 안 갔나 봐. 저 반대편 길 완전 편해 보이는데 하, 저기로 갈 걸 그랬나? 그래서 여기는 내가 가는 길을 개척하면 안 되고 남이 밟은 이 발자국들을 <laughs> 밟으면서 가야 돼요. 여기는 좀 낫다. 아유, 뭐지? 템플? 오, 오, 뭐지? 이제 올라가지 못할 것 같고. 헉, 너무 멋지다. 이렇게 고즈넉한 조용한 절이 있습니다. 그냥 길도 이쁘고 이 거리도 이쁘고 그냥 모든 거리가 다 예쁜 것 같아요.
나름 말하면 어색해. 헉, 이것도 멋지다. 진짜 예뻐요. 뭐가 예쁘냐면 사실 저 건물은 비슷한 거 많이 봤어. 근데 이렇게 바다랑 같이 보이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카테이 데스. 어? 카페 4시까지? 끝났는데? 한번 들어가 보자. 아, 그래? 카페 4시까지야? 그래, 너무 아쉽다. 4시까지인 줄 알았으면 빨리 왔을 텐데. 여기 과자 오타루에서 팔던 거 다 있고 코분에서도 팔고, 그리고 여기 카페도 있어. 진짜 예쁘고 넓고 좋은데 좀 일찍 올걸. 몰랐네. 그리고 사람들 교차하면은 넓은 여기 이제 저녁이 되어가고 있어서 일루미네이션, 저기 반짝거리는 게 일루미네이션이거든요. 전망대가 다시 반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얼른 저 앞에까지만 갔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귀여운 강아지다. 안녕. <laughs> 장난 아니다. 사진 찍어야겠다.
미쳤다. 갔다가 이제 전망대 가야겠다. 여기도 줄이 엄청나요. 5시에 왔는데 올라가면 한 5시 반쯤 되려나? 5시 반이면 다행이려나? <laughs> 짜란. 아니, 이렇게 생겼구나. 저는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위에서 보는 걸로 만족해야겠다. 도장? 표시도 별로 찍어주네. 구름이 분홍색으로 물들었는데 너무 기대된다. 위에서 보면 얼마나 예쁠까? 고료카쿠엔 내려왔어요. 6시 넘어가지고 그래서 먹고 가겠습니다. 야! 뭘 시켰냐면 제가 좋아하는 카레 오므라이스 진짜 맛있거든요. 그거랑 가라아게 맛별로 세트가 있다고 해서 시켰습니다. 그거 540엔. 지금 한 6시 한 30분쯤 되는데 밥 먹고 바로 베이로 가서 불꽃놀이를 봐야 할 것 같아요. 와우, 3종 세트. 맛있겠다. 난 칠리. 카레. 제가 그냥 카레 원래 시켰거든요. 여기 카레가 진짜 개존맛해. 존맛해. 점점 사람이 많아지네요. 찍기 부끄럽게. 제가 먹고 너무너무 반했던 카레 오므라이스. 아, 진짜 배부르다. 근데 그 카레가 진짜 맛있고 그 달걀이 진짜 맛있고 치킨도 맛있어. 돼지가 되더라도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아, 추워.
여기서 불꽃놀이 보면 된다고 해서 왔어요. 전축 4분 남았는데 14분 동안 볼 수 있지. 일루미네이션 보러 가야 합니다. 추워. 마이너스 5도에서 한 30분 정도 밖에서 기다렸더니 손가락 얼 것 같아. 장갑을 꼈지만 소용이 없어. 이거 진짜 빨리 그거 보고 목욕탕에 몸 담그야지. 미쳤지. 나 손가락 얼어 터지겠다. 저 경찰 청년들 가네. 옛날에 경찰 아저씨였는데 우리 청년들 고생했어. 진짜 예쁘다. 오늘 불꽃 축제에서 여기에 맛있는 것들이 막 왔었구나. 저렇게 타코처럼. 그래서 왔구나. 아, 진짜 예쁘다. 아니, 나 또 눈 오네. 자, 얼른 들어가야지. 배터리도 없어질 텐데. 저기 저분들 머리 깨질 뻔했네. <laughs> 자, 머리 깨질 일이 많은 곳입니다. 홋카이도. 얼른 가야지, 집에.
드르드르 지금 현관이거든요. <laughs> 지금 진태양 나는데 저 짐을 놔뒀는데 떼르르르 끝! 굉장히 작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싱글룸이라 그런지 굉장히 작네요. 나 유튜버의 자격이 없나 봐. 이미 뽑았습니다. 이거 뽑고 나서야 생각이 났어. 50엔짜리를 넣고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톡 나와요. 박스 안에 담겨서 나오는데 이게 이제 일회용으로 쓸 수 있는 세탁 세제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숙소에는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를 제공하고 있어요. 30분에 1,000원. 엄청 싸죠. 우리 집 앞에는 4분에 500원인가? 이런데 30분 하면은 한 2, 3,000원 하는데 엄청 저렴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건 5kg짜리 세탁기인데 200엔 넣으면은 한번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 있죠? 200엔. 그러니까 이제 해볼게요. 아유, 어렵다, 어려워. 이게 스토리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1번 돈을 넣고 2번 세탁조 청소기 버튼을 누르면 10초 이내에 그 누르면 세탁조 청소를 한대요. 그 다음에 락이 풀리면 이제 옷을 넣고 세척을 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여기 보면은 돈을 넣고 10초 이내에 세탁조 청소 버튼을 누르면 30초 동안 세탁조를 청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옷을 넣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나 이런 거 처음 봐. 너무 신기하다. 진짜 좋다. 그래서 코인 워셔. 30분 기다려야 합니다. 요거 세탁하면서 기다릴 라운지. 사실 여기 발 안마하는 게 있는데 돈을 넣어야 돼요. 돈은 발 안마는 안 해도 되고 좀 이렇게 생긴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쉬려고 합니다. 아유, 아침 7시인데 물론 씻고 짐 챙기고 바로 짐 챙기고.
기차 타러 가야지. 눈이 뭐야? 어제 진짜 날씨가 좋았던 거네요. 아, 눈 보라치는데? 북해도 날씨 무시하고 또 귀돌이 넣었더니 진짜 기어로 터지겠네. 근데 들어오자마자 뭔가 엄청 많은데 이 구성 괜찮아 보일지도? 마음에 드는 구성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게도 있고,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 내부는 그러니까 메뉴가 많네요. 아, 이게 한 2,000엔, 1,980엔이고 세금 포함하면 한 2,200엔 정도 될 것 같은데 맛있겠다. 좀 미니하긴 한데 밑에 밥이 많을 거라서 괜찮아요. 존맛 존맛. 맛있었어. 그러고 멜론 먹으러 가야죠. 이왕 먹는 거 맛있는 거 먹고 가야지 않겠어요? これ一つください。
これ大きいからここやるか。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
아, <laughs> 저 열차를 탈 거예요.